반갑습니다. 행복 배달원 다윗과 요나단의 박 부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박 부장님, 오늘도 전국을 다니시는군요.
네.
하하.
네, 오늘은 가까운 지인분의 소개로 아, 세종시 고객분한테 투싼 배달해드리고 지금 대전 넘어가는 중입니다.
투싼 고객님은 또 어떤 멋있는 고객님이신지.
가까운 지인분께서 소개해줬는데요. 아, 관리 잘 된 저렴한 차량 문의 받게 됐는데, 아, 저렴하면서 관리 잘 된 차량들이 쉽지 않은데 마침 어, 이천팔 년식 투싼 차량이었었는데 전 차주께서 하계부를 쓸 정도로 아주 꼼꼼하게 관리를 하셨더라고요. 하체에 뭐 한 십이, 삼 년 된 차량인데도 뭐 부식, 녹 전혀 없고 오일 한 방울 비치지 않을 정도로 차가 너무 관리가 잘 됐더라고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 차 보시고는 뭐 실내 외관 하체 깔끔하니까 백이십 퍼센트 만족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아무래도 조금 그 연식 안 된 고가 차량보다 저가 차량, 좀 뭐 죄송한 얘기지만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이런 차 팔으실 때 좀 긴장되지 않으세요?
네,
어디서 고장 날지 몰라서?
예, 이삼백만 원 주문 들어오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렴한 차일수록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을 때 추천하게 되는데, 그러면 거의 뭐 에이에스 고장률 없고 그냥 감사함으로 잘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.
박 부장님이 오랫동안 이렇게 중고차 근무하셨는데 궁금한 거 고객님들이 가끔 상담 전화 오는데 전화 상담 또는 문의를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반도체가 수입이 안 되면서 신차가 출시 안 되니까 중고차 가격이 거꾸로 많이 올라간다. 요즘에는 중고차 사면 안 된다. 그런 이야기들을 듣는다고 하는데 박 부장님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중고차 시장에 어, 수많은 중고차들이 있는데 반도체 뭐 공급이 요즘 잘 원활하지 않아 갖고 신차가 오, 육 개월 기다려야 된다고 하는데, 어, 중고차 뭐 가격 동향들은 뭐 별 영향이 없이 그냥 뭐 시세대로 거래되는 것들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거꾸로 오른다, 중고차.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나요?
어, 이게 뭐 이제 출고된 지, 어, 일, 이 개월 된 차들은 뭐 신차 가격 준해서, 어, 거래가 되더라고요. 왜냐면 오, 육 개월 기다리느니 그 급하신 분들은 그냥 신차 가격 주고 출고된 지 한 달 된 뭐 이런 차들은 거래하는 것들을 종종 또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외에는 뭐 특별히 뭐 가격이 오르거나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.
그러면 그런 상황들 때문에 중고차 지금 사면 비싸게 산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맞습니까?
그렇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이번 달에도 차 출고하고 있는데 그냥 연식별로 키로수, 사고 유무에 따라서 적정하게 예, 거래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런 것 같죠. 실제로 현장에서는 좋은 차는 어차피 조금 더 주고 사는 거고, 사람들이 많이 안 찾는 안 좋은 조건들은 좀 더 싸게 사는 거고, 그것이지 뭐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가격이 막 거꾸로 올라간다 그런 것은 현장에서는 예, 없는 말이다.
예, 네, 예.
예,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. 네, 이렇게 밤늦게 또 세종시 탁송 오게 됐는데 잘 돌아가서 같이 또 가정에 돌아가서 따뜻한 밥 한 끼 먹고 오늘의 노고를 푹 푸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